안녕하세요. 스터디온 이성원입니다. 그동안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셨던 테스트 일정이 이제 거의 마무리되었습니다. 특별한 사정으로 인해서 제가 보내드린 문제를 아직 풀지 못하신 몇몇 분들을 제외하고는 많은 분들께서 테스트를 통해 상담을 진행하셨습니다. 물론 오프라인이 아닌 온라인 상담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 한계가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민하셨던 부분들에 대해 어느 정도 도움을 드릴 수 있었습니다. 이번 시간이 저에게도 뜻깊었던 이유는 저 또한 한 지역에서 늘 비슷한 학생들을 만나게 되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다양한 지역에 많은 학생들을 만날 수 있었다는 것이 굉장히 의미가 있었습니다. 특히 자기주도 학습을 하는 학생들이 어떻게 공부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고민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각각의 공부 방법에서 어떤 장점과 어떤 단점이 존재하는지에 대해서 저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었는데요. 그런 면에서 저는 앞으로도 이런 테스트를 계속 진행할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영상 하단에 제가 이메일 주소를 남겨드릴 테니까 앞으로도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그 이메일을 통해서 자녀분이 어떤 공부를 하고 있는지, 어떤 교재를 공부하고 있는지, 또 어떤 목표를 갖고 있는지, 또는 어떤 고민이 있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남겨주시면 제가 상황에 맞게 테스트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또는 꼭 테스트가 아니더라도 좀 더 자세한 상담을 원하시는 경우에도 연락을 주시면 제가 상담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눌 주제는 제가 최근에 수업을 진행하면서 느낀 아쉬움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여러분들께 한 가지 질문을 드릴 텐데요. 아마도 오래전부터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쉽게 답하실 것 같습니다. 저는 예전부터 수학을 공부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하다고 강조했던 것이 있는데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네, 맞습니다. 그것은 바로 질문입니다. 저는 수학을 공부하는 데 있어서 질문이 가장 중요한 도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수업을 진행할 때에도 학생들에게 질문을 왜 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이야기하곤 합니다. 물론 이야기가 아니라 잔소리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수학이라는 과목을 공부하는 데 있어서 질문이 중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수학이 우리에게 왜라는 그 이유를 묻고 있기 때문입니다. 수학은 언제나 우리에게 이 문제를 왜 이렇게 푸는지, 그리고 이 문제와 저 문제는 왜 풀이가 다른지, 그리고 이 공식이 성립하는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질문하곤 합니다. 그 질문에 답을 하기 위해서 우리는 끊임없이 고민하고 그 이유를 생각해 봐야 하는데요. 따라서 여러분들은 평소에 문제를 풀 때에도 이 문제를 푸는 풀이법을 암기하는 것이 아니라 같은 유형이라고 하더라도 이 문제와 이 문제는 왜 난이도가 다른지, 그리고 비슷한 유형으로 보이는 이 두 문제가 왜 풀이 방법이 다른지, 이런 것들을 고민해야 합니다.
즉, 스스로 문제를 풀면서 계속 새로운 질문을 만들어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질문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그렇게 만들어진 질문의 근본적인 시작은 바로 자기 자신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궁금해진 주체가 바로 자기 자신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그것이 궁금해졌기 때문에 질문을 하게 된다라는 것인데요. 제가 최근에 수업을 하면서 느낀 아쉬움은 바로 이 부분에 있습니다. 많은 학생과 학부모님께서 질문이 중요하다는 것은 인지하시지만 그 이유에 대해서는 저와 다르게 생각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학생과 학부모님은 질문이 중요하다고 하는 이유를 수학에서는 모르는 것을 그냥 넘어가서는 안 되기 때문에 반드시 질문해야 한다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그것도 맞습니다. 모르는 것을 절대 그냥 넘어가서는 안 되니까요. 자, 그런데 이런 학생들은 질문을 선생님에게 문제를 풀어달라고 부탁하는 용도로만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무슨 차이인지 아시겠나요? 최근에 학생들은 질문을 부탁의 용도로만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질문이 아니라 부탁입니다. 선생님, 이 문제 좀 대신 풀어주세요. 그리고 이 문제를 저에게 이해시켜 주세요. 그리고 이 문제를 쉽게 외울 수 있게 정리해 주세요 라는 부탁의 의미로 질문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학생들에게 질문을 받다 보면 이 학생이 저에게 부탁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 정말 너무 궁금해서 질문을 하고 있는 것인지 그 차이가 느껴질 때가 있는데요. 당연히 궁금해서, 무언가가 궁금해서 오늘 학원에 와서 질문을 한 학생들이 수학을 훨씬 더 잘합니다. 하지만 학원에 와서 굉장히 많은 질문을 했다고 해도 그 질문들이 모두 다 부탁이었던 학생들은 그 문제를 전부 기억하지도 못할 뿐더러, 그리고 나중에 그 문제를 왜 그렇게 푸는지 정말 중요한 그 의미에 대해서 질문을 했을 때 단 한마디도 대답하지 못하는 경우를 보곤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질문이라는 것은 모르는 문제를 다시 풀어달라고 부탁하는 용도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이 문제를 조금 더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 그리고 수학에서 이야기하는 원리와 개념을 더 확실하게 알기 위해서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야 하고, 그 질문의 답을 찾기 위해서 선생님을 활용하기도 하고 또 다른 친구들과 함께 질문을 던지고 답을 하면서 공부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질문에 대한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내가 질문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살펴보신다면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방향이 완전히 달라질 수도 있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제가 평소에 해설을 보면서 공부하는 것을 여러분들께 별로 좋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물론 해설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좀 더 가치 있게 활용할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해설을 활용하기 전에 제대로 된 질문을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추는 것이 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능력이 갖춰지지 않은 상태에서 해설을 활용한다는 것은 말 그대로 선생님에게 해야 했던 부탁을 그냥 문제집, 즉 해설지에게 대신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해설지에게 이 문제 좀 대신 풀어줘 라고 부탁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다는 것입니다. 네, 오늘 이야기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고요. 다음에는 문제를 푸는데 너무 오랜 시간이 걸리는 학생들을 위한 조언을 준비했으니까 또 다음 영상을 많이 기다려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날씨가 한참 황사가 또 심하기도 했고 또 최근에 감기로 인해서 고생하는 학생들도 많은데요. 여러분 모두 건강 조심하시고요. 다음 영상으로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영상까지 또 기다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